차고 넘치는 주님의 은혜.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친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이후에 보면 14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은혜가 충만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에게는 은혜가 충만하십니다. 네, 은혜가 넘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가지고 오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 있는 이 충만한 은혜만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그 모든 믿고 거듭난 자들에게 이 충만한 예수님의 은혜가 부어졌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충만한 은혜만큼 은혜가 충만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를 우리가 같이 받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은혜는 카리스라는 그 헬라어 단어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값없이 주어지는 호의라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뭔가 노력하지 않고 뭔가 대가를 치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거저 주어지는 선물, 거저 주어지는 그런 호의를 말하는 건데요. 여러분, 인간이 노력해서 또 인간이 수고해서 얻어낸 것, 그리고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참 세상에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이 온 세상은 계속 발전해 왔고, 또 심지어 요즘에는 이제 사람을 대신하는 AI를 만들어내서 이제 AI와 대화를 하게 되고, 어떤 경우 어떤 AI는요, 이제 사람의 그 감정도 알아차린답니다. 예, 참 대단한 세상이 그렇게 지금 우리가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고 사람이 수고하고 또 연구해서 또 애써서 발전하고 또 진보하고 성장하고 변화시키고 이런 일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보다 더 위대한, 그보다 더 훨씬 좋은, 그보다 아름다운 능력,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노력해서 애써서 수고해서 얻어내거나 성취할 수 있는 것보다 은혜는 우리에게 훨씬 더 아름다운 것들을 제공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는 그냥 옛다 먹어라 이렇게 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당신의 풍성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여러분 잘 알듯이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값없이 주시는 정말 조건 없는 무제한적인 사랑이죠. 그래서 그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그 사랑을 덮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숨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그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는 그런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하나님을 행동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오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본문 17절에 보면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들은 율법을 온전히 지켜낼 수가 없었어요. 율법을 다 지키기만 하면 그들은 의로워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은 하나님이 은혜로 베풀어 주신 율법을 다 지켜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율법을 주었건만 너희는 그것도 지키지 못하느냐? 회초리를 옆에 들고서 옆에 서가지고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할 때마다 회초리를 때려가며 채근하시면서 율법을 지켜라 지켜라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게 아니라 또 너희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니 너희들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겠다. 내가 너희를 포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포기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 안에 있는 사랑 가득한 은혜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한 줄 믿습니다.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 우리를 둘러싸고 있고 그 충만한 은혜 안에서 오늘도 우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은혜는 값없는 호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 뭔가 자격을 갖춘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애를 쓴 것도 아니에요. 또 우리가 그렇게 노력하고 애쓴다고 그래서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이 예수님의 충만한 은혜를 따내거나 뭐 가져오거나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자들에게 항상 은혜를 넘치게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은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충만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은혜가 우리에게 행하는 일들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은혜는 값없이 주신 주님의 은혜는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의 은혜는 구원하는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어느 시대든지 어느 시대 사람이든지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그렇죠. 항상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삶에서 구원을 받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제도 말씀을 우리가 새벽에도 나눴듯이 우리는 매일매일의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죠. 또 주님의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모든 상황에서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보게 되면 항상 모든 상황에서 승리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니 뭐 예수님이기 때문에 아니요. 예수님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은혜가 승리를 가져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 사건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당시의 왕, 또 당시의 총독, 또 대제사장, 바리새인들, 로마의 군병들, 그리고 수많은 군중들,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그들의 권력과 그들의 그런 그 손에 의해서 예수님이 잡히셨고 어쩔 수 없이 고난을 받으시고 어쩔 수 없이 죽임을 당하신 것처럼 보이죠. 보일 때는. 그래서 사람들은 그 당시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됐다고 환호했습니다. 그런 줄 알았습니다. 심지어 마귀도 그랬죠. 사단도 드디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죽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마 뭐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런 내용들을 찾아볼 수는 없겠지만 아마 사단은 환호를 불렀을 것입니다. 예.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단이 하나님의 그 다음 계획을 알지 못했어요. 만일 그 다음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다면 사단은 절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계획이 뭐였습니까?
다시 살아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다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는 것, 부활하신다는 뜻이 무엇을 의미하신지 아십니까? 마귀에 대하여, 사단에 대하여 승리하셨다는 뜻입니다. 마귀가 멸망했다는 뜻입니다. 마귀의 모든 권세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무기들을 다 무장에게 해제시키고 다 빼앗아 버렸다는 뜻입니다. 사단이 자기가 손해볼 일 하겠습니까? 알았다면? 절대 하지 않죠. 그런데 사단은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계획을 다 알지 못했어요. 어쨌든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언뜻 보기에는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고난받으시고 사람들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수밖에 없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이 자신을 스스로 내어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당신 자신을 그들에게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내어주지 않으셨다면 그 누구도 예수님에게 고난을 줄 수도 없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수도 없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내어주셨죠. 그래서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셔 속량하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이 부활의 생명, 또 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으로 모든 믿는 자들을 거듭나게 해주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똑같은 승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은혜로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서 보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에게서 보고 아는 그 승리가 바로 여러분의 승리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하고요. 그것이 여러분의 어떠함으로 인하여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은혜로 주어진 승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절대 패배자나 희생자로 살아가지 마시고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항상 승리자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고백하죠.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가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상관없어요. 그가 부유한 상황에 처해 있든 아니면 가난한 상황에 처해 있든, 그가 좋은 상황에 처해 있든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든 그 상황은 이 사도 바울에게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뭡니까? 주님의 은혜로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승리하는 자로 살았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는 오늘 저와 여러분 항상 언제나 모든 것을 모든 것에 대하여 승리하게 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삶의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이라도 실수해도 그것으로 인해서 절망하지 마십시오. 혹시라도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해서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삶에 대하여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만일 최선을 선택하지 못하고 차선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아니, 차선 정도가 아니라 혹이라도 아예 잘못된 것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것들을 또한 다시금 새롭게 만들어가고 아름다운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충만한 은혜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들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부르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맡긴 사명, 나는 건강 문제 때문에 못해요. 나는 시간이 없어서 못해요. 나는 돈이 없어서 못해요. 나는 재능이 없어서 못해요. 나는 일정들이 너무 바빠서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할 수 없어요. 부족해요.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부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모든 일들을 하고도 남을 만큼 충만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탁월하게 만들어줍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이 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다른 사람들로부터 호의를 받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아름다운 영향력들이, 아름다운 매력들이 나타나서 우리로 돋보이게 하고 우리로 전진하고 승진하는 복된 자리, 기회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주는 능력이 바로 주님의 충만한 은혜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알고 그 은혜를 믿음으로 취하여서 그 은혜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잠언 4장 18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한 부분만 볼게요. 노란 부분만 보겠습니다. 대낮이 될 때까지 점점 더 빛나지만. 아멘. 이게 무슨 말입니까? 현재의 삶에서 가장 빛날 수 있도록, 그리고 가장 강렬하고 가장 밝은 빛을 낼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높아지기를 원하죠. 높아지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누가 더 큰가, 누가 더 큰 자인가, 누가 더 예수님의 옆에서 가장 높은 권력을, 권세를 얻을 수 있을까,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까, 서로 연구하고 노력하고 호시탐탐 그 자리를 노렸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르셨겠습니까? 금방 아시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첫째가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 믿습니까? 네. 사람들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서 그들을 누르고 밟아 일어서면 자기가 첫째가 되는 줄 알아요. 그게 세상이 말하는 그런 성공하는 <laughs> 비결이고 세상에서 말하는 이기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그렇게 해서 세상을 이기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넘치는 은혜로 말미암아 겸손해지고 낮아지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섬김을 통하여 낮은 자리로 내려감을 통하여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정말 놀라운 축복과 기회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하나의 자국으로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 역사하는 능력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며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정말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완전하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한 은혜가 있고 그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이 받고 있는 은혜라는 것을 분명히 믿는 게 중요해요. 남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님은 은혜가 충만하죠. 장로님은 은혜가 충만 아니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은혜가 충만합니다. 우리의 것이고요. 그 은혜는 여러분 각자 각자 은혜는 내 것이다. 그렇게 믿고 고백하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16절에 충만한 주님의 은혜를 받으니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은혜를 받으니. 이 받다라는 단어가요, 람바노입니다. 헬라어로 람바노인데 성경에는 이 받다라는, 신약 성경에는 받다라는 의미를 가진 대표적인 헬라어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데코마이와 람바노라는 두 단어예요. 그런데 데코마이라는 단어는 그냥 있는데 수동적으로 받는 거예요. 뭐 주시면 받고 뭐 안 주시면 아마 안 받고 이런 게 이제 데코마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그럴 때. 그런데 이 람바노는 언제 쓰는 거냐면 이것을 적극적으로 가서 취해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누가요?
내가 이미 주어져 있거든요. 주어져 있는데 저거 내 거네 하고 가서 딱 가지고 오는 이게 람바노거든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충만을 받으니라는 이 받다가 이 람바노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어요. 확실하게 내 것으로 가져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전에 12절에 보면요. 12절에 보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저도 이거를 잘 모르고 있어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 이 영접이라는 단어를 보니까요, 람바노더라고요. 이 영접이라는 단어가 람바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으로 확실하게 그것을 믿음으로 취해 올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놀라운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것뿐만 아니라 그런 이들이 살아가는 삶에 주님의 충만한 은혜 역시 바로 람바노 하는 것. 그래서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람바노한 이 은혜는 우리에게 날마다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고 우리의 모든 삶에서 승리할 수 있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우리로 끊임없이 전진하고 성장하게 해주는 거예요. 고군분투하고 내가 노력해서 성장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해서 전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승리하고 전진하는 것이죠. 16절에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그 은혜를 사용해도 계속 은혜가 부어진다는 뜻이에요. 곧 충만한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항상 충만하게 역사한다는 뜻이죠. 여러분, 오늘 그리고 지금 또는 이번 일 또는 이번 프로젝트, 아니 이번 계획, 여기에 필요한 은혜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은혜를 내가 취하여 그 은혜로 이번 프로젝트를 마쳤어요. 이번 일을 끝냈어요. 그러면 그것이 완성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은혜를 다 썼잖아요. 오늘 필요한 은혜를 다 썼어요. 오늘 할 일을 주님의 은혜로 다 완성을 했어요. 그러면 은혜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의 은혜가 또다시 채워지고 또다시 그 능력으로 역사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 힘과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충만한 은혜의 능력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저절로 또는 쉽게 살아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사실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한계, 또 우리의 연약함, 또 우리의 실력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 혼자 우리의 힘만으로 살게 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의 값없는 호의, 그러나 가장 강력하게 역사하는, 가장 강력한 능력으로 역사하는 주님의 은혜를 넘치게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 은혜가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우리가 감당하는 모든 사명에 가장 좋은, 가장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오늘도 또 앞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에 주님의 은혜의 그 능력을 힘입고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셀과 또 성도들을 위한 중보기도입니다. 함께 중보하겠습니다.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말씀과 성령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며 주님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한 몸으로 모이고 연합하여 주 안에서 날마다 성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도들의 모든 가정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인도하심으로 화목하고 건강하고 부요하고 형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 성도들이 복음을 전파하고 사랑의 삶을 통해 이웃을 주님께로 인도하며 주님의 뜻이 저들의 세상에서 이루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